할렐루야. 우리 찬송가 144장 함께 찬송하시면서 우리 주님 앞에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144장, 통일 찬송가도 144장이 있습니다. 찬송가 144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여 예수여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저 무지한 사람들 메시아 죽였네. 예수여 예수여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비와 같은 붉은 죄 없는 이가 없네. 십자가의 공로로 눈과 같이 되네. 예수여 예수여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름답다 예수여 나의 좋은 친구 예수 공로 아니면 영원 영벌 받네. 예수여 예수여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 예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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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죄를 위하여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그 사랑 안에 거하게 하시고 우리 주님을 온전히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로 인해 주어진 생명과 같은 하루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도 주님께서 걸어가셨던 그 십자가의 길, 섬김의 길, 겸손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은혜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오직 예수님의 사랑이 온 열방에 증거되어지는 아버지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모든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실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의 생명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모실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말씀입니다. 신명기 32장 15절에서 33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역성경 314페이지에 있습니다.
신명기 32장 15절에서 33절 말씀 우리 찾으셨으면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그런데 여수룬이 살 기름짐에 발로 찼도다. 네가 살찌고 비대하고 윤택함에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를 구원하신 반석을 업신여겼도다. 그들은 하나님께 제사하지 아니하고 귀신들에게 하였으니 곧 그들이 알지 못하던 신들, 근래에 들어온 새로운 신들, 너희의 조상들이 두려워하지 아니했던 것이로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보시고 미워하셨으니 그 자녀가 그를 경노하게 한 까닭이로다. 그들이 하나님 아닌 것으로 내 질투를 일으키며 허무한 것으로 내 진노를 일으켰으니 나도 백성이 아닌 자로 그들에게 시기가 나게 하며 어리석은 민족으로 그들의 분노를 일으키리로다. 내가 재앙을 그들을 위해 쌓으며 내 화살이 다할 때까지 그들을 쏘리로다. 밖으로는 칼에, 방 안에서는 놀람에 멸망하리니 젊은 남자도 처녀도 백발노인과 함께 젖먹는 아이까지 그리하리로다. 혹시 내가 원수를 자극하여 그들의 원수가 잘못 생각할까 걱정하였으니 원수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수단이 높으며 여호와가 이 모든 것을 행함이 아니라 할까 염려함이라. 만일 그들이 지혜가 있어 그것을 깨달았으면 자기들의 종말을 분별하였으니라. 진실로 그들의 반석이 우리의 반석과 같지 아니하니 우리의 원수들이 스스로 판단하리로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의 포도주는 뱀의 독사요 독사의 맹독이라. 아멘. 저는 어렸을 때 부모님의 손을 잡고 예방주사를 맞으러 가는 게 참으로 두렵고 무서웠습니다. 아마 모든 어린 아이들이 그랬을 텐데요. 그러나 그 주사를 미리 맞으면 우리가 큰 병으로부터 예방하고 건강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모세의 노래도 이스라엘에게 있어서는 예방주사와 같은 말씀이었습니다. 우리 신명기 31장 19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너희는 이 노래를 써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르쳐 그들의 입으로 부르게 하여 이 노래로 나를 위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아멘. 보통 노래는 즐거움이 가득한 것입니다. 하지만 모세의 노래는 그와 다르게 듣고 있으면 상당히 무섭고 두려운 마음이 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을 떠나 죄악의 길을 걸어갈 것을 이미 아시고, 그럴 때 어떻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지 이 모세에게 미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노래를 불러 알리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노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 노래를 항상 입에 부르고 들으면서 자신들의 신앙을 경계할 수 있는 이 예방주사와 같은 노래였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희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방주사로 미리 듣게 하신 이 노래를 함께 들으면서 우리가 꼭 들어야 하는 노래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꼭 들어야 되는 노래라는 제목으로 우리도 하나님 앞에 경계해야 되는 우리의 신앙이 무엇이 있는지 함께 영적인 예방주사를 맞는 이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첫째, 우리가 꼭 들어야 되는 노래는 이 교만을 경계하는 노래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말 놀라운 은혜를 많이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들의 힘으로 절대 탈출할 수 없었던 애굽에서 이 10가지 재앙을 통해 하나님께서 탈출시켜 주셨고, 그 거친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시고 또 목마를 때는 물까지 먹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강대국으로부터 그들을 보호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그것이 다 하나님께서 해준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한 거라고 생각하며 하나님을 업신여길 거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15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데 여수룬이 기름짐에 발로 찼도다. 네가 살찌고 비대하고 윤택함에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를 구원하신 반석을 업신 여겼도다. 아멘.
그런데 이것은 이스라엘뿐 아니라 온 인류가, 그리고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도 동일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에덴의 모든 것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하지만 단 하나, 에덴 동산 중앙에 있는 이 선악과만 따먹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곧 에덴을 돌아다니면서 에덴 동산에 있는 이 중앙에 있는 선악과를 바라보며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것이지만 단 하나 이 선악과를 바라보면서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을 알라고 하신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 축복의 선악과를 따먹으며 그 축복을 저주로 바꿔버렸습니다. 또 바벨탑도 그렇습니다. 창세기 11장에 가보시면 이 3장 3절 4절에서 하나님께서 돌을 대신해서 벽돌로, 이 진흙을 대신해서 역청으로 이 건물을 지을 수 있도록 이 문명을 발달시켜 주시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축복을 자신들의 힘과 노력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의 간섭을 받지 않고자, 다시는 물로 심판을 받지 않고자 더 높은 탑을 쌓아 올리는 죄를 짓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어떠하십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지만 어느 순간 이 모든 것이 내가 일군 것이라고 생각하며 때로는 하나님을 저버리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어떤 한 목사님께서 아들에게 야, 너는 무엇이 가장 감사니? 라고 이렇게 물어봤다고 합니다. 그러자 그 아이가 내 감사는 아빠지, 아빠가 있어서 나는 감사해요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목사님께서 바로 아들아, 장난감 사러 가자 라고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존중히 여길 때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존중히 여기시며 우리에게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언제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우리의 교만을 경계하며 겸손히 하나님만을 언제나 존중히 여기며 살아가는 우리의 신앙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둘째, 우리가 들어야 되는 노래는 배신을 경계하는 노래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꼭 들어야 되는 노래는 배신을 경계하는 노래입니다. 누군가를 정말 아끼고 사랑했는데 가장 믿었던 사람에게, 또 가장 사랑하고 아꼈던 사람에게 이 배신을 당한다면 그 마음이 얼마나 고통스러울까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정말 아낌없이 주었고 아끼지 않고 사랑하였고 아낌없이 그들을 보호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돌아오는 것은 16절, 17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우리 16절, 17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다른 신으로 그의 질투를 일으키며 가증한 것으로 그의 진노를 격발하였도다. 그들이 하나님께 제사하지 아니하고 귀신들에게 하였으니 곧 그들이 알지 못하던 신들, 근래 들어온 새로운 신들, 너희의 조상들이 두려워하지 아니하던 것들이로다. 아멘. 그렇게 사랑했던 이스라엘이 그래서 그들을 애굽에서 구원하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 이 가나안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였는데, 결국 그들이 하나님을 배신하고 다른 신들에게 제사하며 하나님보다 그들을 더 두려워하며 더 사랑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시고 미워하시며 그들을 향하여 경노하실 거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바로 우상 숭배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그렇다면 우리는 이 우상은, 우리의 우상은 과연 무엇일까요? 돈을 더 사랑한다면 그것이 우리의 우상이 될 것이고, 세상을 더 사랑한다면 그것이 우리의 우상이 될 것이고, 또는 가족을 사랑한다면 그것이 더 우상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모든 것이 우리의 우상이다라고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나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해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품고 있는 우상, 그래서 하나님을 배신하고 있는 것들이 혹시 있지는 않으십니까? 우리는 이런 우상들을 경계해야 됩니다. 오늘 이 새벽 주님 앞에 잠잠히 우리의 모습을 기도를 통해 바라보시며 혹여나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하나님보다 더 두려워하는 것들이 있다면 이 새벽에 다 기도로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그분만을 더 따르고 의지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꼭 들어야 되는 노래는 이 분별력을 경계하는 노래다라고 모세가 얘기합니다. 마지막 우리가 꼭 들어야 될 노래는 이 분별력을 경계하는 노래입니다. 마지막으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분별력에 대하여 이 경계의 노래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 28절, 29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은 모략이 없는 민족이라 그들 중에 분별력이 없도다. 만일 그들의 지혜가 있어 그것을 깨달았으면 자기들의 종말을 분별하였으리라. 아멘. 이스라엘이 결국 멸망하게 된 이유가 바로 이 분별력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곧 자신들이 패망의 길을 걸어가면서도, 죄악된 길을 걸어가면서도 이것이 죄인지 죄가 아닌지 분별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이 죄악의 길을 걸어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이 분별력을 갖는 삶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그것을 먹으면 죽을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사단은 교묘하게 유혹의 속삭임으로 그 선악과를 따먹게 한 것처럼 이 사단은 세상의 수많은 속삭임으로 오늘도 우리가 이 세상의 분별력 가운데 혼란스럽게 살아가도록 우리를 공격한다는 것입니다. 죄를 지어도 이쯤은 괜찮겠다라고 생각하게 하고 하나님과 같이 된다라고 말하면서 계속해서 우리를 혼란스럽게 소돔과 고모라 때와 같이 우리를 죄악의 사슬에 묶어버리며 그렇게 죄 가운데 살아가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 노래를 불러주게 하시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 사단의 유혹에 귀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이 노래를 듣고 죄의 분별력 있는 삶을 살아갈 것을 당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옛날에 이 가족 오락관에라는 프로그램에 보시면 이 헤드셋을 쓰고 옆 사람에게 얘기를 하는데 헤드셋의 소리가 너무 크게 들리면 이 다른 소리가 들리지 않는 것처럼 우리가 세상의 소리보다 하나님의 노래, 하나님의 말씀을 더 크게 듣는 이 영적인 신앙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단은 수없이 우리의 귓가에 죄악의 음성을 속삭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에 대한 분별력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결국 죄를 짓고 그 죄의 사슬에 묶여 살아가게 하여 하나님과 멀리하는 삶을 만들어버립니다. 오늘도 이 예배당 밖으로 나가 세상으로 향하실 때 이 사단의 수많은 죄악의 음성들이 우리의 귓가에 들리실 텐데 그것을 우리가 크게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오늘도 우리에게 들려주신 우리가 꼭 들어야 되는 이 노래가 우리 귓가에 크게 들려서 이 분별력 있게 이 죄와 멀리하는 삶, 그리고 하나님과 가까이 하시는 은혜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언제나 우리가 바른 길을 걸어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의 수많은 유혹 속에서 오직 하나님의 음성에 집중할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들려주신 이 노래를 항상 우리의 귓가에 들려서 겸손히 하나님만을 더욱 사랑하며 죄악과 멀리하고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사자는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집어삼키고자 우리의 주위를 서성이며 수많은 유혹으로 우리를 공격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뱀과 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여서 오직 하나님의 음성만을 분별하여 우리의 마음 가운데 담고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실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이 새벽을 깨며 기도하실 때 첫 번째 기도하시기는 하나님보다 더욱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더 의지했던 모든 것을 오직 십자가의 보혈 앞에 다 내려놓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을 사랑하며 주님만을 의지하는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두 번째 기도하시기는 사단의 죄악의 음성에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영적인 분별력을 더하여 주셔서 그 모든 유혹에서 승리하며 오직 하나님의 음성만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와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하시고 우리 다가오는 수련을 위해 기도하시다가 우리 개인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